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어, 저희 하우스가 전주 한옥마을에 위치해 있죠. 어, 전주 한옥마을에는 유난히 단풍나무가, 은행나무가 굉장히 많은데요. 오늘 길가를 보니까 다 은행나무가 어느새 노랗게 조금씩 조금씩 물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가을의 절정이라 할 수 있는 단풍의 계절이 다가오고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도 아직 이곳 남도 쪽은 날씨가 그렇게 춥지 않아서인지 다육이는 예년만큼 물이 확 들지 않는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조금 아쉬운 마음이 드는 그런 날이었는데요. 어, 조금씩 조금씩 이곳저곳에서 단풍 소식이 예쁘게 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다육 농원, 다육 정원에도 예쁜 단풍이 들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오늘도 또 저희 날개다육의 예쁜 다육 아이들 착한 가격으로, 가격이 착해서 더 예쁜 아이들이죠. 오늘 또 착한 가격으로 영상 준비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저희 날개다육 아이들 가격 안내 영상 지금 시작하도록 할게요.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오리지널 간츠입니다. 중품 이상 사이즈의 오리지널 간츠, 오늘 특가 중에 특가 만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로젯도 너무나 예쁘고요. 손톱에서 느껴지는 카리스마도 정말 멋진 오리지널 간츠입니다. 그래도 제법 요즘 일교차 덕분인, 일교차가 있어서인지 어느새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묵혀지면 굉장히 맑고 투명한 바디와 함께 짧고 통통한 잎장을 자랑하는 명품 창 중에 하나인데요. 오늘은 저희 날개다육에서 이 오리지널 간츠 어, 굉장히 저렴한 가격, 아마도 전국 최저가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떤 아이는 이렇게 아가도 달고 있는데요. 어, 이 아이는 제가 살짝 번식을 해서 여러분들께 정말 착하고 또 착한 가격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득템하실 수 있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요. 야무지게 묵혀져, 묵혀져 있기 때문에 그야말로 예쁘게 잘 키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리지널 간츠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판매 가격 만 원입니다. 사랑스러운 핑크로 물이 들어가고 있는 아리엘 소개시켜 드릴게요. 사이즈도 좋고요. 로젯도 아주 예쁘게 잘생긴 아리엘, 오늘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예쁜 물듬을 자랑하고 있는 아이를 판매 가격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려봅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 제법 사이즈 좋고 입장수 많은 아리엘입니다. 굉장히 반듯하게 예쁜 특징이 있는 아이들인데요. 그야말로 사랑스럽기가 이를 데 없는 아이들이네요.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핑크핑크한 물듬이 너무나 고급스럽게 예쁜 아이 아리엘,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특가 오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아리엘입니다.
오리지널 바람이 소개시켜 드립니다. 사이즈 좋고요. 입장수 많고 로제트 아주 예쁘게 잘생긴 오리지널 바람이 오늘 특가 중에 특가 만 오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 오리지널 바람이는 제가 보여드리는 아이 사이즈 정도 하는 아이들도 보통 시중에서 십오만 원, 이십만 원 가까운 가격 형성되어 있는 굉장히 고가의 다육이 중에 하나예요. 워낙에 물듬도 예쁘고 바디에 살짝 근육질까지 형성이 되는 굉장히 여성적이면서도 남성적인 이중적인 매력이 있는 아이라서 굉장히 고가의 다육이 중 하나인데요. 오늘은 요 오리지널 바람이 저희 날개 다육에서 살짝 번식을 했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시중가 대비 거의 십분의 일 가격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 얼마 전에 다 분갈이를 했기 때문에 이제 요렇게 남아있는 분갈이 전 아이들이 요렇게 남아있어요. 그래서 오늘 요렇게 여섯 점만 한번 판매를 해드릴게요. 어, 그 중에는 조금 더 빨리 심어서 요렇게 얼굴이 더 큰 아이가 두 아이 섞여 있는데요. 먼저 주문하신 순서에 따라서 이렇게 큰 아이 사이즈, 사이즈 큰 아이 먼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이들 사이즈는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뭐 작은 아이도 결코 작은 사이즈가 아닙니다. 어, 그야말로 득템하실 수 있는, 어, 기회 중에 기회이니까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명품 오리지널 바람이 놓치지 마시고 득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람이 제가 강력 추천드리는 아이예요. 바람이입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수량이 정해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먼저 소개시켜드리는 아이, 어, 이 아이는 홍등 칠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자연군생 대품 사이즈의 아이입니다. 정말 흔치 않은 대품 사이즈의 홍등 자연군생이고요. 어느새 이렇게 빨갛게 이름만큼이나 붉게 물이 들기 시작하고 있는 홍등 자연군생 묵둥이 아이인데요. 어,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보니까 어, 십칠 센티미터, 십팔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수형도 너무나 예쁘고요. 얼굴도 칠 도나 이렇게 많은 칠 도나 되는 굉장히 멋진 아이인데요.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오만 원 하던 아이인데요. 오늘 삼만 오천 원까지 할인해서 가격 영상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보시는 아이는 사과꽃 자연군생입니다. 동글동글한 수형에 얼굴도 많고요. 굉장히 야무지게 묵혀져 가고 있는, 어, 부케 같은 수형을 지닌 사과꽃 묵둥이 자연군생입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저, 제 손하고 이렇게 놨을 때, 어, 제 손보다 훨씬 더 큰 그런 아이인데요. 어, 요렇게 대품 사이즈의 사과꽃 동글동글한 수형도 너무 멋진 아이, 오늘 판매 가격 이만 원 할 수 있도록 특가로 준비를 했습니다. 아이들 사이즈는 대략 십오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 굉장히 멋진 수형을 지닌 사과꽃입니다. 어느새 무, 어, 굉장히 예쁘게 묵혀져 가고 있어서 요렇게 예쁜 물듬, 투명하게 예쁜 물듬 자랑하고 있네요. 사과꽃 자연군생 판매 가격 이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멀로 철화 소개시켜 드릴게요. 사이즈 좋고 굉장히 야무지게 묵혀져 가고 있는 멀로 철화 수량 보시는 것처럼 네 점 준비되어 있는데요. 오늘 특가 이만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영상 소개시켜 드립니다. 철화 엮임도 좋고요. 굉장히 따글따글하게 묵혀져 가고 있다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어, 자세히 보시면 수형이 S자로 휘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 아이들 조금만 더 키우신다면 금방 대품으로 크지 않을까 싶네요. 굉장히 사이즈 좋고 야무지게 묵혀진 멀로 철화 오늘 특가 이만 오천 원에 준비했습니다. 뽀얀 분가루와 함께 어, 물듬 또한 굉장히 예쁜 아이라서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하시는 아이죠. 이만 오천 원에 준비한 멀로 철화였습니다. 풍성한 라울 소개시켜 드릴게요. 사이즈 좋고 얼굴 많은 풍성하기 그지없는 라울 오늘 판매 가격 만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큼지막한 사이즈 아이들 소개시켜 드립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야무지게 키워져 가고 있는 아이들인데요. 어, 제법 묵둥이 아이들이에요. 제가 키운 지만 해도 벌써 한 오 년 정도 어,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요. 지난 봄에 워낙에 흙이 오래돼서 한번 흙갈이를 했습니다. 그래서인지 아직 물듬은 올라오고 있지 않는 것 같은데요. 그래도 워낙에 묵둥이라서 아마도 어, 물이 들기 시작하면 정말 예쁘게 물이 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굉장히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져가는 어, 얼굴 수도 많은 묵둥이 라울 판매 가격 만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특가 중에 특가로 준비했습니다. 올해 라울 찾아보기가 조금 어려워요. 오늘 이렇게 풍성한 저희 날개다육표 라울 한번 도전해 보시면 어떨까요? 아이들 사이즈 한번 볼까요? 사이즈는 대략 십육 센티미터 정도, 십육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확인되는 그런 아이들이네요. 풍성한 라울 특가 만 오천 원에 준비했습니다. 아이라인 초코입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굉장히 예쁘게 묵혀져 가고 있는 아이라인 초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특가 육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어, 요 아이들 같은 경우는 머리 하나에도 보통 팔천 원 정도 이렇게 가격 형성이 되어 있는 아이들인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이렇게 자연 쌍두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라인 초코를 판매 가격 육천 원, 머리 하나 가격도 안 되는 가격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뽀얀 분가루와 함께 보랏빛 물듬이 굉장히 사랑스럽게 예쁜데요. 라인을 그리면서 물이 드는 게 특징인 아이들이죠. 어, 굉장히 고급진 물듬의 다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루하루 다르게 정말 예뻐지는 물듬을 자랑하는 아이들 아이라인 초코입니다. 영상에 담긴 모습도 예쁘지만 실물이 훨씬 더 예쁜 그런 아이예요. 그리고 어, 이 아이들은 물이 들면 정말 더 환상적으로 예뻐서 제가 예전에 이 아이 물드는 모습을 보고 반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오늘은 저희 날개다육에서 이 아이라인 초코를 특가 육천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아이라인 초코 특가 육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아뿌띠 자연군생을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사이즈 좋고요. 얼굴도 삼, 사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오아뿌띠 자연군생입니다. 묵혀지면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핑크핑크한 물듬이 굉장히 여성적이면서도 어, 귀염귀염하게 사랑스러운 아이죠. 그래서 이름마저도 오아뿌띠인 아이예요. 어, 이 아이들은 작년 가을부터 유통이 되기 시작한 신품종 다육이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아직까지도 군생 아이들은 굉장히 몸값이 나가고 있어요. 보통 요 정도 군생이라고 한다면 아직까지도 삼만 원 이상 가격 형성이 될 만큼 어, 제법 고가의 다육이 중에 하나인데요. 오늘은 저희 날개다육에서 특가 중에 특가 만 이천 원에 요 오아뿌띠 자연군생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어느새 조금씩 잎장에 이렇게 핑크핑크한 물듬이 조금씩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예뻐질지 기대가 되는 아이들 오아뿌띠 자연군생 오늘 특가 만 이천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메이징 그레이스 올해 묵혀진 아이들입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아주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어메이징 그레이스 오늘 특가 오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야말로 사이즈가 좋기 때문에 잎장수가 켜켜이 어, 쌓여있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너무나 예쁜 로젯과 물듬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야, 어, 물듬이 굉장히 예뻐서 자꾸만 눈이 가는 어메이징 그레이스 묵둥이 아이들이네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대략 팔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됩니다. 요, 요 어메이징 그레이스는 흔히 말하는 소주컵, 종자컵, 종자 포트이죠. 종자 포트에 들어있는 아이들도 보통, 어, 오천 원 정도 이렇게 가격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요 아이들은 그 아이들 사이즈에 비하면 사이즈가 거의 두 배 가까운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다 야무지게 묵혀졌기 때문에 그야말로 키우시기 무난할 것 같은 아이들인데요. 오늘 이 어메이징 그레이스 특가 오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핑크플로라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사이즈 좋고요. 얼굴 많은 핑크플로라 군생입니다. 물이 들면 그야말로 빨간 꽃같이 너무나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이들 중 하나이죠. 제법 예쁘게 묵혀져 가고 있는 핑크플로라 군생, 머리 삼 두 정도 되는 아이들도 보통 이만 원 이상 가격 형성되어 있는 제법 몸값 나가는 아이들인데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모두 사, 오두 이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아이들 판매가 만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많은 핑크플로라, 거의 다 제법 야무지게 키워졌기 때문에 키우시기 아주 무난할 것 같습니다. 핑크플로라 군생은 판매 가격 만 오천 원입니다.
요즘 코노와 리토스가 꽃이 피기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찾으시죠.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코노나 립, 리토스를 많이 취급하지 않기 때문에 수량이 많지 않은데요. 오늘 저희 하우스 한쪽에 이렇게 어, 풍성한 리톱스 아이들이 있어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어, 저도 예전에는 코노나 리톱스를 판매를 했기 때문에 이름을 많이 알고 있었는데 이제는 판매한 지가 조금 오래돼서 이름이 가물가물합니다. 어, 그렇지만 어, 판매할 당시에 제법 몸값이 나가던 아이들이었던 것만은 분명한데요. 지금은 또 코노 가격도 제법 많이 착해지기는 했죠. 그렇지만 요렇게 풍성한 아이들 만나보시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 번과 삼 번은 피시포름인데요. 오늘 요렇게 일 번에서 삼 번까지 아이들, 이 번과 삼 번은 같은 품종의 아이입니다. 어, 요렇게 삼만 원씩 특가로 보내볼까 합니다. 굉장히 시중가 대비 아무리 요즘 코노 가격이 많이 착해졌다고는 하지만 요 정도 어, 풍성한 아이, 어, 머리 헤아릴 수 없이 정말 풍성한 아이들인데요. 요 정도 가격이면 정말 착하고 또 착한 가격이 아닐까 싶습니다. 화분도 제법 큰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어, 아이들 사이즈 대략 십 센티미터 가까이 확인되고 있고요. 요 밑으로 보이는 아이들도 어, 제가 사온 가격도 굉장히 저, 어, 조금 나갔던 그런 아이였던 것 같은데요. 벌써 분지를 여러 번 해서 머리 두수가 굉장히 많아졌어요. 제가 사온 가격도 제법 나가지만 어, 제가 구입해왔던 가격보다 더 저렴하게 요 밑에 가격 아이들은 이만 원씩 보내드릴게요. 일 번과 이 번 그리고 삼 번은 삼만 원씩이고요. 요 사 번 아이들은 이만 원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사 번 포트는 어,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포트에 가득 채워진 아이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꽃이 피면 굉장히 예쁘고요. 화사하게 피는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풍성하게 어, 자리를 잡고 있는 코노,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특가로 몇 아이 준비해봤습니다. 옐로우멜로우 군생을 소개시켜드립니다. 사이즈 좋고요. 얼굴 두수 많은 옐로우멜로우 군생입니다. 묵혀지면 놀놀하게 정말 사랑스러운 물듦을 자랑하는 아이들인데요. 오늘은 이 옐로우멜로우 제법 묵혀진 군생아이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옐로우멜로우가 어, 보통 삼, 사두 정도 되는 군생 아이들도 만원 이상 가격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보시는 것처럼 머리 두수가 모두 오 두 이상이기 때문에 그야말로 가격 대비 가성비 최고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들 사이즈도 제법 좋죠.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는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고요. 어느새 조금씩 조금씩 놀놀하게 물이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물드는 모습이 여성적이게 예쁜 옐로우멜로우, 오늘 판매 가격 만원에 요 군생 아이들 만나보세요.
연지곤지 자연군생 묵혀진 아이들입니다. 사이즈 좋고 얼굴 많은 연지곤지 자연군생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얼굴 두수도 많고요. 어느새 묵혀져서 어, 색감도 예쁘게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는데요. 주문 주시면 이렇게 두수 많은 아이들부터 순차적으로 먼저 배송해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어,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요 연지곤지 자연군생 큼지막한 사이즈의 아이들을 판매 가격 만원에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 정도로 사이즈도 좋고 얼굴 두수도 많은 묵둥이 아이들입니다. 묵혀지면 그야말로 연지곤지라는 이름에서 연상이 되듯이 손톱에 어, 꼭지점을 찍으면서 어, 볼 연지를 한 것처럼 정말 예쁜, 예쁜 물듦을 자랑하는 아이들이죠. 오늘 이 연지곤지 자연군생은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특가 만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파피샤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오늘 이 아이들 특가 중에 특가 만원에 보내드릴게요. 파피샤는 굉장히 몸값이 나가는 그런 아이들 중 하나이죠. 아직까지도 머리 하나에 만원 넘어가는 그런 아이들인데 오늘은 저희 날개다육에서 이 파피샤를 머리 하나도 아닌 요렇게 삼, 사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을 특가 중에 특가 만원에 그것도 자연군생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이들 사이즈도 대략 팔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데요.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벌써 요렇게 피멍이 들기 시작하는데요. 요 라인처럼 정말 빨갛게 전체적으로 물이 들어요. 거기다가 어, 환엽의 단엽 스타일 로젯 형성하면 그야말로 환상적으로 어, 물이 예쁜 아이인데요. 오늘은 이 물듬 예쁜, 아직은 물듬이 올라오고 있지 않지만 정말 예쁘게 물이 들어서 보시면 어, 그야말로 반하지 않을 수 없을 만큼 고급지게 물든, 물드는 파피샤를, 그것도 자연군생을 특가 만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저희 날개다육에서 만나실 수 있는 파피샤 오늘 득템하실 수 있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화이트 엔젤 자연군생입니다. 사이즈 좋고 얼굴 많은 화이트 엔젤 자연군생 판매 가격 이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아, 묵혀지면 그야말로 살구빛으로 정말 예쁜 물듦을 자랑하는 아이들인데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목대에 아가가 여러 달려있는 어, 그야말로 출산드라 중에 출산드라인 화이트 엔젤 자연군생을 저희 날개다육에서 특가 이만 원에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도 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거의 대품 가까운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워낙에 물드는 모습도 예쁘고 로젯도 고급스러운 아이라서 어, 작년 가을부터 굉장히 또 인기를 끌고 있는 그런 아이들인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특가 이만 원에 어, 착하고 착한 가격에 화이트 엔젤을 소개시켜드립니다. 화이트 엔젤 묵둥이 이만 원입니다.
사이즈를 자랑하는 파스텔 군생 소개시켜 드릴게요. 사이즈 좋고 얼굴 많은 파스텔 군생입니다. 어떤 아이는 이렇게 철화와 쌩얼이 같이 공존해 있는 정말 멋스러운 수형을 지닌 아이들인데요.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실 수 있는 얼굴 많은 파스텔 군생 제법 예쁘게 묵혀져 가고 있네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보시면 대략 십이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워낙에 파스텔 톤으로 연한 핑크빛으로 물이 들면 사랑스러운 물들 때문인지 정말 많은 분들에게 꾸준한 인기와 사랑을 얻고 있는 파스텔 군생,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만원 착한 가격에 만나보세요. 파스텔 군생이었습니다. 아이스핑키 군생입니다. 그야말로 하루하루가 다르게 물듦이 올라오기 시작하는 아이스핑키 군생, 오늘 만 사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얼굴 두수 많은 아이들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꽃보다 더 예쁜 로젯과 물듦을 자랑하는 정말 너무나 예쁘게 물드는 아이들이죠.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워낙에 물드는 모습이 예쁘기 때문에 매장을 방문하시는 분들의 가장 첫 번째 픽 중에 하나인 그런 다육이 중, 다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방문하시는 분들마다 가장 먼저 손에 꼽는 그런 아이인데요. 실물이 훨씬 더 예쁜 아이라서 어, 꾸준하게 사랑과 인기를 얻고 있는 아이입니다. 아이스핑키 얼굴 많은 군생, 거기다 사이즈도 좋기 때문에 그야말로 만족도 높은 아이들이 아닐까 싶은데요. 사이즈가 대략 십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오늘 요, 요, 요 부케처럼 예쁜 수형을 지닌 아이스핑키 군생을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 사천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키스미 군생입니다. 처음 물듦이 올라오기 어렵더니 물듦이 올라오기 시작하니까 정말 하루가 다르게 예뻐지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물듦이 하루가 다르게 오르기 시작하는 키스미 자연군생 판매 가격 오늘 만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얼굴도 삼, 사두로 구성이 되어 있는 데다가 요 아이들 물듦이 그야말로 살짝 뽀얀 분가루에 보랏빛으로 물이 들면 정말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이죠. 그야말로 키스를 부르는 그런 다육이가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 요 키스미 자연군생 수형도 예쁘고 물듦까지 예쁘게 올라오고 있는 아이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이 키스미가 지난 가을까지만 해도 굉장히 거만한 몸값을 자랑하던 아이들이었죠. 보통 이, 삼만 원 이상 하던 아이들인데 어, 올 가을에는 제법 착한 가격으로 유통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이렇게 예쁜 키스미 자연군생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보시면 어떨까요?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멀로 자연군생 제법 야무지게 묵혀지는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삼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멀로 자연군생 묵둥이 아이들이에요. 뽀얀 분가루와 함께 어느새 물듦이 올라오기 시작했고요. 어, 잎장도 짧아지기 시작하는 게 그야말로 예쁜 짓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판매 가격 만 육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사이즈가 거의 중품 이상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아이들 사이즈는 대략 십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어, 제가 다육 매장을 한 지 벌써 십 년이 넘어가는데요. 어, 항상 코노 꽃이 지고 나면 요 멀로들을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그때쯤 멀로가 정말 환상적으로 예뻐지기 시작하기 때문에 앞다퉈 멀로를 준, 어, 준비하시는 것 같은데요. 그때쯤이면 요만한 아이들 정말 찾아보기도 어렵고 가격도 굉장히 많이 비싸지기 때문에 어, 지금쯤 그 뭐 미리 구매를 해 놓으시면 정말 예쁜 모습을 감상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멀로 자연군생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 육천 원에 거의 대품 가까운 사이즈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멀로였습니다. 분홍 립스틱 자연군생 소개시켜 드립니다. 삼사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분홍 립스틱 자연군생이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정말 그야말로 홀로 예뻐지고 있습니다. 시집은 못가지만 정말 하루가 다르게 예뻐지는 분홍 립스틱 자연군생이에요. 어, 제가 얼마 전에 이 분홍 립스틱을 인터넷 검색을 해보니까 어, 자연군생은 거의 나와 있지 않더라고요. 대부분 쌍두 정도 아이들이 나오고 있는데 쌍두 아이들도 어, 가격이 어, 이만 원 이상 이렇게 형성이 돼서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오늘 이 분홍 립스틱은 삼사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자연군생이면서 판매 가격도 만 오천 원으로 저렴하게 구성이 되었습니다. 정말 물들면 너무나 예쁜 그런 아이죠. 요즘 어, 노숙을 시켰더니 조금씩 조금씩 뽀얀 분가루가 어, 서리를 맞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게 어, 서늘한 느낌으로 물이 들고 있어요. 굉장히 멋스럽게 변신을 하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 아이들인데요. 아이들 사이즈도 제법 좋아진 것 같습니다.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분홍 립스틱 자연군생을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 오천 원 특가로 준비했습니다. 스타마크 군생 올해 묵혀진 아이들입니다. 삼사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스타마크 묵둥이 군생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칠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어, 묵혀지면 굉장히 맑고 투명한 바디와 함께 빨간 물듦이 사랑스럽게 예쁜 아이죠. 아이들 사이즈도 대략 어, 팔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까지 확인되는 구 센티미터가 조금 넘어가는 아이들이네요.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삼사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그야말로 가성비 좋은 아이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스타마크 군생 묵혀진 아이 판매 가격 칠천 원에 만나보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날씨가 낮에는 제법 덥습니다. 그래서 다육이 물을 잘못 주시면 어, 무르는 현상이 생길 수 있어요. 모쪼록 물관리 잘 하셔서 피해 없는 날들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모두 편안하고 따뜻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